안녕하세요. 오늘은 쇼펜하우어의 명언 10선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 인생은 욕망과 권태 사이를 진동하는 진자와 같다. 인간은 무언가를 원할 때는 고통스럽고 그것을 얻으면 권태를 느낀다는 인간 존재의 근본적 딜레마를 표현한 말입니다. 2. 우리는 혼자 태어나고 혼자 죽는다. 따라서 고독은 인간의 운명이다. 인간의 본질적 고독을 인정하고 이를 받아들이는 것이 현실적인 삶의 자세라는 의미입니다. 3. 행복은 고통의 부재일 뿐이다. 진정한 행복이란 긍정적인 감정이 아니라 단순히 고통이 없는 상태라는 쇼펜하우어의 비관 철학을 담은 말입니다. 4. 사람은 원하는 것을 할 수 있지만 원하는 것을 원할 수는 없다. 인간에게는 행동의 자유가 있지만 욕망 자체는 의지와 무관하게 생겨나는 것이라는 의지의 한계를 설명합니다. 5. 예술은 의지에서 해방된 순간의 인식이다. 예술 감상이나 창작의 순간에만 인간이 욕망의 굴레에서 벗어나 진정한 평화를 경험할 수 있다는 미학 철학입니다. 6. 지성은 의지의 하인에 불과하다. 인간의 이성과 논리적 사고는 결국 욕망과 의지를 정당화하는 도구일 뿐이라는 인간 본성에 대한 통찰입니다. 7. 동정심이야말로 모든 도덕의 기초다. 타인의 고통을 자신의 것처럼 느끼는 동정심이 진정한 윤리적 행동의 출발점이라는 도덕 철학의 핵심입니다. 8. 명성은 다른 사람들의 생각 속에서만 존재한다. 명예나 인정은 결국 타인의 인식에 의존하는 허상일 뿐이므로 이에 집착하지 말라는 경고입니다. 9. 읽는 것은 다른 사람이 생각한 것을 생각하는 것이다. 독서도 중요하지만 자신만의 독창적 사고 없이는 진정한 지혜를 얻을 수 없다는 사유의 독립성을 강조합니다. 10. 건강한 거지가 병든 왕보다 행복하다. 물질적 풍요보다 건강한 몸과 마음이 행복에 더 중요한 조건임을 역설적으로 표현한 말입니다. 오늘은 쇼펜하우어의 명언 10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